다른 콘서트 가봤나?
어디서 봤어?
잠시만.
뭐야, 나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어떻게 알았어?
어디서 봤지?
어디서 본 거야?
아, 그냥 그 릴스에서 봤구나.
아, 릴스.
아, 릴스로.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도 보여줄게요.
나 질투해.
플레이브 버전.
나 질투 많아.
<laughs> 플레이브 버전 처음 봤을 거예요. 자, 이게 룰을.
나 질투 많다 했어.
자, 그러면은 이게 게임을 1등을 하면은 베네핏이 있나요?
네. 당연하죠.
어떤 베네핏이?
자, 일단은 제한 시간 30초고요.
네.
그 30초 안에 카메라를 많이 찾은 1등에게는 10초 동안 단독으로 우리 플리 여러분들과 대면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네, 죄송하지만 제가 너무 잘해가지고.
아, 이거는 탐나요? 아니, 이거는 뭐 다들 아시잖아요. 누가 1등 할지.
그쵸? 뭐 바로 그러면 뭐 가볼까요?
네. 당연한 거.
2등 누가 할 거예요?
왜 형이지?
2등.
그러니까 제가 1등 아니면 2등이긴 한데.
네.
아, 1등.
왜냐면 일단 1등 후보에 유하민이 있긴 해요.
아,
덩치가 크긴 한데 빨라 또.
네. 아, 빨라서.
맞아. 네, 빨라가지고.
저는 없나요?
없어요.
<laughs> 아, 왜?
맛있게.
할 수도 있지.
없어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아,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 예준이 형부터.
네.
저부터 바로 가볼까요?
네.
오케이.
준비되시면 도전 외쳐주시고, 준비되시면.
네.
점수판 주세요.
점수판이 생겼어요.
아, 나왔다. 네.
생겼어요.
이게 제대로 눈 안 맞추면 안 넘어가요.
그대로 하자.
몇 초라고 했죠?
30초요.
30초요? 갑니다. 저 진짜 진지하게 할 거예요.
오케이.
갑니다. 도전!
자, 여기 어딘가요? 자, 눈이, 오, 마주쳤어요. 오, 눈에서 레이저가 나올 것 같아요.
오! 아, 잠깐만.
왜 쉬워? 쉬운 거 맞추지 마세요.
뭐야? 아, 이거는.
에이!
아니야, 눈 안 마주쳐.
아니야, 아니야, 안 맞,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못 찾았어, 못 찾았어. 아직 못 찾았어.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딴 데 보고 있죠.
이걸 봐야 돼요. 자, 에이.
에이, 야, 이거는 진짜 너무 못한다.
자, 이렇게 해서 3개!
아,
자, 3개. 자, 스코어 3점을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세 개밖에 못.
자,
아.
3점이 높은 점수일 수도 있어요.
네.
네.
저 진짜 까다롭게 볼 거예요.
아, 근데 사기였는데, 진짜? <laughs> 아니, 운이 좋았어, 운이 좋았어. 자, <laughs> 자, 마지막 도전!
미치겠다, 진짜. 오! 잘해요.
오,
아, 야, 이게 사기다, 이게 사기다.
이게 사기다.
숨기.
뭐야?
우리가 숨기.
여기 어딘데? 어디야? 여기 어딘데? 왜 안 나와? 뭐야, 이거?
야, 다 숨어, 다 숨어, 다 숨어, 다 숨어.
이거 어디야? 이거 어디야? 이거 어디냐? 여기 맞잖아. 여기다.
자, 1초 남았습니다. 아니.
자! 야, 잠깐만. 야, 숨는 게 어디 있어? 오케이. 숨는다 이거지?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아니, 내 차례가 아니니까 배려를 하면서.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간다. 다음 뭔데?
다음 밤비야.
다음 밤비.
자, 지금 동점이에요, 3대3.
오케이. 다 숨어.
이게, 자, 갑니다.
아니, 일단 숨지 마.
갑니다.
일단 숨지 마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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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단 숨지 마.
일단 도전해, 일단 도전해.
도전! 자, 야.
거기 안 있어, 거기 안 있어.
맞췄잖아!
와! 밤비 4개야!
4개야. 자, 현재 1등이에요. 현재 1등이야.
와, 이걸 근데,
아,
숨지만 않으면.
아, 근데 밤비 운이 좋았던 게, 아, 봐봐, 우리 누워있잖아.
또 운이 좋아.
누워있는 데만 줬어, 지금.
아, 운이 안 좋은 사람이 일단 없네요.
이거 사기야, 이거. 아.
그러니까.
형 빼고 다 운이 좋네요.
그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또 이렇게. 형 늘 안 좋아, 운이.
말이 돼요? 자, 다음 봅시다.
자, 은호 형.
야, 은호 씨는
아, 자, 운이 얼마나 좋을지 한번 봅시다.
이건 뭐 숨지 말까?
안 숨어.
<laughs>
배려를 해줄게요.
아, 왜 은호 형 잘해?
봅시다.
자, 어디 한번 도전!
봐봐요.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다.
잠깐만.
아. 왜 팬캐인가요? 되게 경기야.
무서워?
왜?
아니, 어딜 봐, 카메라 가지, 카메라를.
야, 넘어갔어요.
야, 넘어갔어, 넘어갔어.
오케이, 자, 3초 남았습니다.
아, 진짜 귀엽네. 미치겠네, 진짜.
자, 이렇게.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진짜 아깝다.
아깝다.
아.
야, 이거 잘하면 내가 갈 수 있겠는데, 이거.
저 잘했죠?
야, 하민이 잘했다. 이거 하민이는 넘어가야
하민이는 좀 숨어야 돼. 아니,
나 잘했어?
아니.
아니, 뒤로 가야 돼, 뒤로 가야 돼. 하민이는 뒤로 가야 돼.
나이스!
야, 너, 은호 씨, 일로 오세요.
갈게요.
아, 진짜 백개우다.
하민 도전.
아.
야, 이거.
아, 이거는 이건 몰아주기다, 몰아주기야.
아, 그래, 너 해라.
어?
여기 어렵다, 어렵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려워.
아, 어렵다.
야.
야, 다들 보여줘야 돼요.
솔직히 이거 몰아주기 잠깐만. 아니, 왜 하민이한테만 이렇게 쉽게 줘요?
아니, 막내라.
뭐야? 뭔데?
이거 뭐 막내 배려예요, 뭐예요?
그러니까 막내 배려 차원이면 인정해줄게요, 내가.
네.
그렇다고 하네요. 오케이.
네.
아, 인정.
인정했어요? 그래, 그러면 봐준다.
네. 아, 그럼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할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1등 베네핏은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저희의 디벨롭된 아이돌력을 확인해 봤는데요. 에? 여러분, 이게 저 써 있어서 있는 건데, 아쉽게도 어느새 공연을 마무리할 시간이 왔다고 합니다.
모르죠, 모르죠. 아.